자, 이 번은 칠 단원 부정적분, 부정적분 실력 다지기 바이블 문제를 어, 풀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어, 에프삼의 값을 구하래요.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다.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하자. 그럼 지엑스는 에이엑스 더하기 b에다가 x 붙여놓은 걸 부정적분한 것이다. 다시 말하면 삼분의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b의 x제곱 더하기 어떤 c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f'x, f'x 더하기 g'x를 식을 써주면 얘는 그냥 a고 요거 미분해 주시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가 되겠지. 그냥 더하면 그- 이게 나온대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인데 당연히 a가 사가 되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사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뭐 삼 넣으면 십 나오네요. 뭐야, 이건 뭐 기본 다지기 문제보다 음, 쉽네. 자, 다음 문제 십이 번을 보시면, 자, 함수 에프엑스가 x에 대한 다항식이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그냥 다항식이야. 피적분 함수가 다항식이 아니면 어 부정적분이 다항식이 나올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가 다항식인 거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케이를 x 마이너스 k로 나누는데 나눠 떨어졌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결국에는 이런 꼴 아니겠어? x 마이너스 k가 분모에 있으면 분자도 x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x 더하기 k가 남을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k제곱, 저기 뭐야, k제곱이라는 것이 이케이랑 같아야 되니까 양수 k 값은 당연히 이가 돼야 되는 거죠. 음, 이렇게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꼴이잖아요. 합차 공식이. 지금 일 차항이 지금 없다 보니까 뭐 그냥 가볍게 풀었어요. 다음. 자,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갖다가 정적분을 했더니 부정적분을 했더니 이놈이 됐대. 그럼 당연히 미분을 하라는 거잖아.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양변 미분 때려주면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어, 삼 엑스가 되겠죠. 그럼 에프엑스는 뭐가 돼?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되는 거지. 요 놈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를 구하래. 이 공식 기억나니? 이 공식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 자, d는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에다가 뭔가 세제곱해야 되는데 도함수의 두 근을 말했었어. 그래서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뿔마 일인 거지. 그래서 이 놈의 격차는 이니까 요 놈이 답이에요. 사. 아니면 뭐 어떻게 하면 돼? 정석적으로 한다면 그냥 뭐 미분해가지고 실제로 그림 그려서 언제 극대극소 나온지 알고 극대값 대입, 극소값 대입해서 그거 이제 빼주면 되는 건데 그냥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
자, n번째 함수를 갖다가 적분하면 n 더하기 일 번 함수가 된대. 그 말은 fn 더하기 일을 갖다가 어, 미분해버리면 그냥 fn 나온다는 거거든. 그러면 지금 내가 오 번 함수를 문제에서 주어졌는데 일 번 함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미분하라는 거야. 오 번을 미분하면 사 번이 나오고 사 번을 미분하면 삼 번이 나오고 이런 거니까, 그럼 삼 번을 미분하면 이 번이 나오고 이 번을 미분하면 일 번이 나오는 거니까 얘를 결국 네 번 미분하라는 거지. 얘가 지금 다시 써보면 x 오 승 더하기 x 더하기 일인데 그럼 에프 사는 미분한 함수라는 거잖아. 오 엑스 사 승 더하기 일 이렇게. 그럼 에프 삼은 이십 엑스 세제곱이라는 거지. 에프 이는 육십 엑스 제곱이라는 거죠. 에프 일은 백이십 엑스라는 거지. 그럼 백이십 엑스가 일로 들어가야 되니까 답은 이십사가 되겠네요. 쉬운 문제였네. 실력 따지기가 그렇게 막 어렵진 않네. 자, 오른쪽 그림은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다. 그러면 도함수는 당연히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를 지금 보아, 어, 꼴을 보니 x 더하기 이랑 x 마이너스 사를 근으로 갖는데 계수는 뭔지 모르지만 지금 영을 넣었더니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십이가 나온대요. 그럼 영을 넣어보면 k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케이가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니까 k가 이제 이분의 삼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러면 f prime, 아, 지금 prime x 구한 거죠? f prime x가 이분의 삼에 x 더하기 이에 x 마이너스 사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럼 뭐 이분의 삼 x제곱 더하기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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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거 아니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이분의 일에 x세제곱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 그래야지 얘를 미분해야지 얘가 나올 거잖아. 역시 극대값이 모일 때 극소값 구하라는 얘기는 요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 공식을 여러 번 쓰겠다는 거고, 그럼 d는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f의 계수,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일이 들어와야 되고 극 도함수의 두 근의 차이를 세제곱하는 거니까 요게 육이죠. 그러니까 이백십육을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백십육을 사분의 일을 해달라는 거니까 오십사가 되려나요? 오십사가 될 것 같은데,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오십사래. 그럼 당연히 극소값은 마이너스 이십육일 수밖에 없는 거지. 공식을 어, 적절하게 이용하시면 이렇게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다음 볼게. 자, 십육 번 같은 경우는 나머지 정리 문제인데, 어, 자, p의 x 더하기 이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나누는데 삼 차식이니까 당연히 ax 더하기 b로 나눠 떨어질 것이고, 그럼 너는 일로 넘어가.
근데 p의 x 빼기 삼이라고 하는 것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ax 더하기 b에다가 마이너스 오가 될 것이지. 당연한 소리를 하는 거죠. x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잖아. 그럼 뭐 그냥 열심히 전개해가지고 일 차항도 영, 상수항도 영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제일 맘 편하고 가장 답 구하기 쉬운, 그냥, 그냥 생각 안 하는 방법이니까 그냥 열심히 전개할게요. 에이엑스 세제곱. 아, 좀 고통스럽긴 한데 그냥 어, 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거니까 A도 뭐 B랑 같은데 B가 이제 사분의 오가 나오는 상황인 거지. 그래서 뭐 끝난 거죠. 뭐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어, 사분의 오의 x 더하기 사분의 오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그냥 사 넣으면 되겠죠. 사 곱하기 사 넣으면은 오 더하기 사분의 오 마이너스 이, 이십 더하기 오 빼기 이, 이십삼. 맘편히 풀었습니다. 이게 왜 부정적분이 나오지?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네. 음, 알 수 없구만. 자, 십, 십칠 번을 보죠. 자, 한번 맞춰보라는 건데, 어, 얘가 지금 이 차식이지. 근데 뭔가를 뺐어요. 그럼 얘가 지금 일 차식이지. 오, 만약에 삼 차식이라고 해볼게. 그럼 얘는 전체가 삼 차식이잖아. 그럼 얘가 이 차식이잖아. 삼 차식의 부정적분이 이 차식이 된다? 말이 안 되죠. 이, 그럼 차수가 좀 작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차식이라고 해볼게. 이 차식에서 이 차식을 뺐어. 뺐으면 차수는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 차식에서 일 차식을 더하면 일 차식이 되는 거야. 그럼 얘가 그냥 상수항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엑스가 그냥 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뭐 그냥 뭐 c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되면 좋잖아요. 음. 그런 거 말고는 말이 안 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그치? 이게 좀 겹쳐야 될 것 같죠? 상수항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f 빼기 c는 그냥 오 마이너스 c지. 오 마이너스 c의 한 부정적분 오 마이너스 c의 x 더하기 뭐시기 뭐시기 뭐 어떤 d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건 그냥 열심히 계산해보면 육 엑스 더하기 사고 g prime x도 육 엑스 더하기 사니까 그럼 뭐 얘가 뭐 십이 엑스 더하기 뭐 팔인가 보죠 뭐. 응?
C가 마이너스 칠이고 뭐 D가 뭐 팔인가 보지 뭐. 그럼 gx는 뭐 다 나온 거 아닙니까? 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칠로 다 나온 거 아니야? 이거가 아닌가요? 맞네요. 넘어갈게요. 자, 얘도 뭐 그냥 차수 놀이를 하는 것 같은데, 자, g prime x는 fx 빼기 x제곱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지. 자, 하여간에 자, 얘는 이제 이 차고, 그럼 얘도 이 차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그래야 사 차 나올 거 아니야? 자, 얘가 이 차인데 그럼 이 F, 지엑스가 이 차면 얘가 일 차잖아. 그럼 뭐 gx 끝났네요. fx 어떻게 쓰면 돼? x제곱으로 시작해야지 뭐. 이렇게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뭐 시킨 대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이제 ax 더하기 b가 되나 보지 뭐. 그럼 gx가 이걸 부정적분한 이분의 뭐 이거 이분의 어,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뭐 c인데, 아무튼 뭐 얘랑 얘랑 잘 곱하면 요 놈이 나오니까 열심히 계수 비교를 하면 되겠네. 자, 이렇게 된대요. 이렇게 된다는데, 어, 그럼 뭐 이게 뭐 x 네제곱 더하기 이 엑스 세제곱이 되려면 a가 당연히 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어, a가 이가 돼야 될 것 같고, 왜냐면 최고차항 비교를 해야 되니까 a가 이를 적용시켜버렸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다가 더하기 b를 하고, 여기는 x제곱 더하기 bx에다가 더하기 c를 하는데, 이게 이 차항이 없어야 되는데 그냥 보니까 얘들아 얘하고 얘만 사는 것 같은데, 응? b도 영이고 c도 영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딱 만들어지잖아요. 음. 끝났네 뭐. 너 일로와. x제곱 더하기 이엑스야. 너는 너는 gx를 옆에 써주면 너는 그냥 x제곱이야. 알겠죠? 자, 끝났죠? 에프일은 삼, 지일은 일, 답은 사. 생각보다 문제풀이 시간이 길진 않아 보이네. 자, 챌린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사, 아, large 에프엑스는 이차 함수를 대충 적분한 거다. 감소하는 길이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자, 일단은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왔냐면 ax 제곱 bx 없어야 되죠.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 얘 때문에 지금 우함수라서 우함수는 홀수 차수 함수가 있어서는 안 되니까 짝수 차수만 있는데 뭐 이런 거죠. 그래갖고 여기 뭐 잘 넣으면 뭐 답이 나오지 않겠니? 그럼 f prime x는 뭐 이에이엑스지 뭐. 그걸 이, 이, 이 시킨 대로 하면 뭐 되겠죠. 그럼 얘를 갖다가 여기다 넣어주면, 그러니까 좌변 F에다가 이에이엑스를 넣어야 돼. 그러면 x 대신에 a 곱하기 이에이엑스를 전체를 제곱해서 빼기 이를 한 거고, 그럼 우변은 뭐냐면 f'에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를 한 거지. 그럼 이에이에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를 넣은 거니까 이게 지금 같대. 이게 지금 같다니까 뭐 보시면은 얼마냐? 아우, 사에이 제곱 사에이의 뭐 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고, 얘는 이에이 제곱 x제곱인가요? 빼기가 이에이가 나와야 되는 모양인데, 아, 사에이가 나와야 되는 모양, 모양이죠? 그럼 그냥 a가 이분의 일이면 다 해결될 것 같으네. 그럼 얘랑 얘랑도 같고 얘랑 얘랑도 같아져요. 지금 보면 끝난 거 아닙니까? 얘가 지금 이분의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일에, 근데 요 놈을 도함수로 봤을 때 요 놈이 감소하는 구간의 길이니까 얘가 지금 영보다 작은 지금 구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결국적으로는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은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뭐 해보시면 사라는 게 나옵니다. 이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가 되는 거지. 음. 넘어갈게요. 자, 오른쪽 그림은 삼 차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f'x의 그래프다. 어, 뭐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죠 뭐. 자, 에프엑스 prime x를 먼저 쓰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계수는 몰라. 근데 영 넣으면 삼이라는 걸 아니까 어, 해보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x제곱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의 제곱 더하기 뭐 삼 이런 식으로 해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에프엑스는 무엇이냐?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영 넣으면 영이래. 근데 얘를 케이엑스랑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서로 다른 세식은을 가져야 된대. 음, 이게 서로 다른 세식은을 가져야 된대요. 자, 이거 넘길게. 사분의 일 x세제곱 마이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삼의 x는 영. 얘가 서로 다른 세식은을 가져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사를 곱할게. x세제곱 더하기 사의 케이 마이너스 삼의 x. 서로 다른 세식은을 가져야 돼. x를 묶으면 x제곱 더하기 사의 케이 마이너스 삼의 는 영 이렇게 되니까 얘가 서로 다른 세식은을 가지려면 그냥 요 놈 자체가 그 완전 제곱, 아니 저거 뭐야, 합차 공식으로 나오면 되지 않을까? 얘가 그냥 음수면 되지 않을까요? 케이 마이너스 삼이 그냥 영보다 작으면 되지 않을까? 그럼 뭐 다 끝난 것 같은데, 어, 뭐 k가 삼보다 작으면 되겠죠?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요. 음. 끝났습니다. 칠 단원 십오 분.